안녕하세요. 미국에서 사장한 남자 미사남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는 글로벌 회사인 구글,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페이스북, 그리고 요즘에 많이 뜨고 있는 에어비앤비라든지 우버 등의 공통점이 무엇인지 아세요, 여러분? 네, 동업으로 시작해서 글로벌 회사가 된 회사들입니다. 비즈니스에 관심 있는 사람이면 누구나 잘 아는 성공 스토리지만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마이크로소프트의 빌 게이츠와 10대 시절 친구인 동창생 폴 알렌이 동업해서 오늘날의 마이크로소프트라는 회사를 설립하였고요. 구글은요, 동갑내기 공동 창업주인 래리 페이지 그리고 세르게이 브린이 의기투합해서 구글이라는 거대한 회사를 만들었고요. 페이스북도요, 하버드대 기숙사 룸메이트였던 마크 주커버그와 더스틴 모스코비치가 함께 만든 회사로 유명하지요. 페이스북의 창업 스토리는요, The Social Network이라는 영화가 제작되어서 더욱 대중들에게 친숙하게 되었지요. 대부분 우리가 아는 창업 스토리는요, 초기의 우여곡절과 여러 가지 갈등을 겪으며 그 갈등을 극복하고 구글과 마이크로소프트, 페이스북과 같은 아름다운 성공으로 이어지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는요, 이렇게 아름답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한국에서는요, 동업을 하면 망한다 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동업에 대해서 고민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특히 친한 친구, 가족, 친척, 지인들과 같이 동업을 할 때는 파트너와의 의견을 좁히지 못하고 실패로 돌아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참 이유도 다양하죠. 사업 스타일이 맞지 않는 경우, 수익 배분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 비용의 씀씀이가 다른 경우, 나는 굉장히 열심히 일하는데 상대방은 회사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지 않는 등 동업을 하다 보면 서로서로 생각이 다를 때도 있고요. 때로는 충돌을 일으키기도 하고요. 그러다 보면 오해가 생기기도 하고 상대방의 신뢰가 무너지는 그런 위기도 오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요, 동업의 성공을 위해서 초기 단계 동업에서 꼭 확실히 정리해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가까운 사람일수록 좀 이야기하기가 좀 애매하고 멋쩍을 수 있지만 가까운 사람일수록 더욱 지금부터 말씀을 드리는 부분에 대해서 명확히 하셔야 동업에 성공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동업의 계약서입니다. 제 생각에는요, 첫 번째도 동업의 계약서가 중요하고 두 번째도 동업의 계약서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계약서는 꼭 체결해야 합니다. 만약 파트너가 계약서에 대해서 좀 주저하거나 다음에 하자는 식으로 계약 체결을 미루거나 하지 않는다면 동업을 하지 마십시오. 우리 사회에서는 계약서는 왠지 좀 껄끄럽고 부담스럽죠. 특히 친구나 친척, 가족 등과 같이 굉장히 가까운 사이일수록 계약서를 이야기하면요, 나를 의심하진 않나 또는 나를 못 믿냐 라고 생각할 수 있어서 이야기하기가 더욱 주저하게 되고 부담스럽잖아요. 그렇죠? 그렇지만 사람이 하는 일들은요, 처음 시작할 때는 굉장히 좋은 마음을 갖고 서로 의리를 내세우면서 동업을 시작하지만요, 사소한 문제로 이견이 생기기도 하고요. 혹시라도 문제가 발생할 경우 서로의 책임을 떠밀며 어려워질 경우 계약서와 같이 일정한 기준과 가이드라인이 없다면 걷잡을 수 없이 관계가 악화되는 것이 바로 동업의 관계입니다. 서로 간의 동업 관계와 책임을 확실히 하기 위해서는요, 동업 계획서를 필수로 작성하셔야 하고요. 동업 계획서에는 업무 분장이나 구체적인 수익 배분, 회사 지분, 결제 방식, 사업 계획 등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작은 사항까지 정확히 기재하셔야 추후에 발생하는 상황에 대해서 대비할 수 있습니다. 아주 친한 지인일수록, 애매한 일일수록, 불편한 관계일수록 명확히 하셔야 됩니다. 명확하지 않으면요, 동업을 하다 보면은 친구도 잃고 돈도 잃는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계약서는 구체적인 사업 계획서이고 약속이고 신뢰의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꼭 계약서 작성하시고 공증하십시오. 두 번째, 명확한 업무 분장. 네, 동업 시 가장 빈번하게 발생하는 가장 큰 분쟁 이슈 중에 하나는요, 역할을 구분하지 않아 의견 충돌이 발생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동업을 할 때는 반드시 명확한 업무 분장이 중요합니다. 우리 사이에 뭐 알아서 잘 하겠지라고 생각하는 이런 생각은 절대로 금물이고요. 동업자들은 각자의 전문 분야에 맞춰서 어떠한 역할을 할 것인지, 각자의 권한은 어디까지 의사결정할 수 있을지 명확하고 자세하게 구분하여 미리 정해놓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세 번째, 매출관리 및 수익 분배. 동업 시 가장 흔하게 이슈가 되고 발생하는 부분 중에 또 하나는요, 매출관리 그리고 수익 분배 방식을 모호하게 정해서 발생하는 금전적인 갈등인데요. 동업 시 지출 부분에 대한 의사결정과 운영 원칙을 미리 논의하고 이에 따라서 지출을 집행하고 투명하게 기록하고 문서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수익 부분 배분에 대해서도 명확하게 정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대부분은요, 초기에 이익이 발생하지 않으니까 모호하게 정해놓고 나중에 이익이 발생하였을 때 수익 배분이 잘못되었다거나 챙겨주지 않았다거나 이럴 줄 몰랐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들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미리 기준을 명확하게 정해놓고 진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번째, 소통과 신뢰. 동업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투명성, 믿음, 존중, 이렇게 세 가지를 뽑을 수 있는데요. 동업이라는 것은요, 성공과 실패에서도 서로 분담하는 것입니다. 동업을 함에 있어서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모든 것을 투명하게 오픈해서 협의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위기가 닥쳐도 함께 이겨낼 수 있다는 믿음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서는요, 정기적으로 비전을 공유하고 상대방과의 지속적인 소통을 통해서 신뢰를 이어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오늘은요, 동업 시 꼭 필요한 체크사항 4가지에 대해서 소개시켜드렸습니다. 만약 여러분들의 파트너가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린 4가지 사항에 대해서 분명히 하지 않는다면 동업을 하지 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또한 누군가가 여러분들에게 동업을 하자고 하며 우리 사이에 이런 것까지 필요 있어? 나 못 믿어? 와 같이 의리와 정을 이야기한다면 실패의 지름길인 만큼 동업을 하지 말라고 강력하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요, 동업이라는 것은요, 성공과 실패에서도 서로 분담하고 책임지는 것이 동업입니다. 오늘 내용이 좋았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미사남 도움이 필요하시면 아래의 연락처로 연락주세요. 자, 오늘도 미사남은 여러분들의 비즈니스 성공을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You can do it! Have a great day!